아주 좋아. 오겠네, 이거.
와, 나 사 인 스쿼드 오랜만에 한다.
아, 그래? 했는데, 제가.
어.
야, 천천히 가자.
오케이, 마이크가 작아졌다.
아, 내가 목소리 멀어졌어.
성우 형 안 온 것 같은데?
어, 성우야 좀 기다려보자.
저기 컴퓨터 꺼진 거 아니야? 그런, 어, 뭐야.
아, 나 이게 또 안 듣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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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네.
뛸 수 있죠? 그러면 뜁니다, 다들.
어.
응?
뛰어.
왜 안 뛰어요? 퍽.
어, 좀 더 가까이 뛰었어.
온다? 하나. 몇 명이냐?
넘어서 내려, 넘어서.
응, 그 웨이 넘어서 내릴게.
한 명 오거든, 일단. 확인, 확인 좀 해봐.
한 명?
빠져라.
한 명 보인다. 두 명 보인다.
꺼져라. 야, 이거 매치 잡기도 힘든데, 씨발야. 이걸 같이 막으려고?
이러지 말자고. 그걸 새끼들아. 아가.
왔어, 왔어. 한 명.
아이씨.
하나, 둘, 셋, 네 마리.
하나는 빠, 아, 아니다. 하나 빠지는 거 아니다.
하나는, 하나는 저, 저 위에.
우리 위치대로 내리면 돼.
위에 돌아. 어.
위치대로 내려.
확인했어.
아, 미네 쳐, 어, 미네 좋다, 자리.
어, 야, 좆, 어, 씨발, 좆될 뻔했다.
아, 나 질러
아.
저도, 저도 조질 뻔.
내렸다. 아,
쟤네 위에 다 내렸어.
아야, 내 쪽에 내렸어.
아니야, 아니야. 아래에 더 있어.
위에, 위 라인 둘.
어, 그래? 나도
다 먹은 라인.
나 밑, 나 밑으로 내려가서 좀 살게.
나 빼야 돼. 나 한테 빼야 돼.
투척이 있으면 좀 챙겨주시길. 간다. 보는 중.
네.
나 위로 지르는 중. 아래 감는 거 조심.
아직 나 파밍 중.
나 사운드 들리는 것 같은데.
뭐 위로 달려가는 거 안 보여?
하나 내려간다. 올라가다가 내려왔는데 얘네 뭐지? 요 끝으로 내려왔거든?
봤나?
핑크색 옷. 아래쪽 각 잡으려나 봐. 몇 명인지 아래 체크 안 되면 말 좀 해줘라.
어, 체크가.
음, 보이지, 보이는 게 없어, 아직.
나 이거 더 돌아야 되는데 이러면.
나 위로 같이 붙어줄까, 지금?
여기까지 와주셔야 돼.
네, 지금, 지금 이거.
여기까지 와서 봐주세요. 네, 더 돌아야 될 거야.
네. 나 이거 안 들키게 그럼 좀만 더 크게 돌게.
아니면 형이 돌아주세요.
왼쪽 라인 아예 안 보이고 이렇게 도는 거?
맞아.
얘네, 얘네 이상한데? 왜 이렇게 빠졌지?
천천히 그래도 홀포하자.
빠지나?
이거 우리 아예 감기나 내가 지금?
자, 그 옆으로 크게 돌아볼게.
네, 완전 크게. 바위까지 생각하시면 돼요. 요, 저 바위까지. 바위 스쳐 지나간다 생각하시면.
이 번.
네.
야, 왜 이렇게 사운드가 작아졌지, 지금?
맞지?
발로 하면서 소리 줄였을걸? 본능이. 아씨. 야, 이거 차 쪽으로 달려간 거 아니야, 얘네?
아, 뭐야. 내 쪽 차는 안, 안 왔어, 아직. 고정까지 하지 않았어.
이 번 보이는 거 없다?
쭉 가주세요. 그거 가서 쭉, 쭉.
아, 붙일게.
그래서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 가야 돼요. 이 번 라인, 이 번 웨이 라인.
확인했어, 붙일게.
지금 하나가 여기로 들어간 것만 봤거든요. 위에서. 아이씨, 얘는 아예 안 보여.
뺐나?
왜냐면 좋으니까 천천히 하자.
아, 얘네 능선 올린 거 없나 본데?
네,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저 끝까지 가면 그걸 감아 먹으면 될 듯.
옥상 타는 거 조심.
이미 탔을 수도 있겠구나.
앞에, 앞에 바위까지, 여기 바위까지 더 붙인다, 삼 번.
네, 쭉쭉 가주세요. 쭉쭉 가주세요. 보고 있어.
아, 확인, 확인.
근데, 이- 근데 얘네도 빨먹하려고 할 수 있어.
쫙 도는 거 없다?
그래서 천천히 가면 돼, 우리가.
아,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건 내가 여기 오는데 황급히 뒤로 돌아갔다는 거야.
봤나?
보일 각이 없네. 보, 보였으면 이미 요런 데서 날 봤어야 돼. 이 번에서.
차 탔다. 차 하나 뺐어.
어디 차?
오토바이 뺐어.
어, 저
저 뒤에 가운데 여섯 시.
왼쪽 크게 돈다.
몇 명?
한 명, 아, 오토바이 사운드니까 한 명,
한 명이다. 그 아예 빠진 것 같은데?
어, 한 명,
이렇게, 이렇게 갔어.
차 뺏기는 것만 조심하면 돼.
이 밑에, 여기까지 뭐
이거 차 뺐을 수도 있겠다.
아, 내가 그, 보여, 빼놓을게, 그냥.
보이는 거 없다.
그 조심해야 된다.
야, 그쪽으로, 이 밑에 쪽으로 여기로 내린 거 같은데, 여기 삼 번 쪽으로 다?
여기 미네, 막, 미네 막고 있.
있다, 있다.
아, 얘, 얘 오토바이야. 오토바이야, 얘가. 어, 왜.
어, 차 돌린다.
차 사운드, 차 사운드. 삼 번. 온다, 온다.
이거 땡겨줘야 돼.
너 잡으러
간다?
이건 딴 팀인 거, 어, 뭐야?
다른, 어, 다른 팀인데, 이거?
오토바이도 있긴 한데?
오토바이도 있긴 한데.
그냥 뺀 거 아니야 지금?
차 한 대 더, 유에이지. 거기에 사람 남아있어?
내 앞에.
남은 거?
내 앞에 있다.
갈게.
아, 있대, 아, 있대.
있다고?
사운드 하나.
그래. 가고 있어.
아, 나 너무 아파. 차 오. 오토바이 뒤 차, 뒤에 차를 잘 탔는데?
차 뺐다, 차 뺀다. 차 빼고 일로 나간다. 내 외포. 선다.
아,
차 두 대. 이렇게 두 대. 이렇게. 간다. 일로 간다. 내 외포. 한 대는. 그냥 빠진 듯. 차만 갖고 빠지려고 했나봐. 다 빠졌어. 우리가 근데 차를 구할 수가 있...
어? 아, 뭐야? 얘 뭐야? 아우 씨발. 여기 있어.
야, 언제 거기까지 갔냐? 온다, 차로.
차가 짧게 소리가 꺼졌었어.
보인다, 보인다.
예, 차까지 붙였어 다.
어?
뭐야? 버기, 버기 차 끈 거 있는데? 형 뒤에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 여기 뒤에?
버기 차 소리가 났는데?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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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한 번.
여기까지 왔어 얘네는. 여기까지 왔고.
다른 팀 같은데, 이거?
다른 팀일 수 있어요. 이거 위가 먹혀서 아래에서 기다림. 아,
얘 어디 갔어?
발소리 있다. 맨, 왼쪽 어. 나무 나무.
나 그냥 글로 합류할게.
네?
이거
오케이.
와우.
내 쪽 봐야 돼.
닦아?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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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 끄지 말고 내 쪽. 어, 거기 있잖아.
오케이.
앞에 다 닦았어?
네, 여기 닦았고 저기 핑 찍어줘.
네, 여기는 탔다. 여기, 여기.
핑크색 옷. 나 죽인 애야. 왼쪽에 또 있다 기영아.
아, 왼쪽에 뭐야? 진짜 다른 팀인가 보다.
음. 빠졌어요. 다 빠진 건지는 몰라. 딴 팀한테 둘러싸였어.
긁힌다.
우리 이거 그냥 다른 데 갈 생각하면 될 듯. 그냥 발로 가야 될 듯. 차 다 뺏김 이거. 버기 하나 있긴 한데 여기 여기인가?
거기 좋지. 뭐야 이거 총.
이번엔가에 버기 있거든요. 지금 가져올 수 있긴 할 것 같은데 한 명만 봐주면.
이 번 확인했어. 근데 저거 앞에서 다 보이긴 할 텐데.
그러니까 지금 빠졌어요. 빠졌어. 그래서 한 명이 봐주면,
아, 여기 옆에, 옆에. 여기 웨이.
그러니까 한 명이 봐주면 된다니까.
어.
아, 여기 가볼게.
기영이 너가 봐주면 된다니까.
뛰어볼게.
오케이.
아, 완전 오른쪽 각도 있구나.
저쪽에.
봐줄 수 있어 이제. 근데 아 좀
버기 버기 한번 봐, 찍어주세요. 어디인지. 오케이, 됐다.
아, 나 차 탔어.
어.
온다 온다. 들어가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아니 너 여기 있으면 들어가질 못하잖아.
일로, 일로, 일로.
일 좀 하자. 나도 하고 싶은 말.
차만 가져갈게.
그렇게 육백 넘고.
가자.
형님 운전 한번 하시죠. 편하게 가고 싶은 곳으로.
이 위에 능선 한번 쓸 수 있지 않나? 여기 우리 지금 맨날 가는데 여기 이쪽?
어, 저, 여기도 좋죠. 처음에 보면서 가도 되고.
밑에 집에니까.
앞에 앞집에.
앞집이야? 여기야?
어.
이 번?
사, 사운드 이 번이야.
어, 여기 이 번. 어.
이거 이거 요렇게 다 쓸 수 있는 각이라 조심해야 돼.
와, 근데 야, 여기 둘이 서서 먹기에는 좀 약간 빡세긴 하다.
예. 힘이 세야 쓸 수도 있어.
<laughs>
<laughs>
와보니까 무섭다.
딴 데 가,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빈 것 같긴 한데?
와. 아니면
여기 소리는 있다.
사우나?
여긴 있어.
일단 삼 번은 빈 것 같긴 하다.
차 지나간다. 앞으로.
아, 멈췄다.
아니.
아, 아니다.
들어오는데? 들어왔다 앞으로. 보인다 기영아.
한 대 더 있어.
이거 선발대야.
한 대 더 있어.
여기까지 들어가면 이거 각 쓰기 어려움.
핑. 어, 맞,
맞는다.
죽는 거. 이번에 섰을 수도 있어.
맞 있었네.
더 갔을 수도 있긴 한데. 와, 이거 버기라서 가기가 겁나네.
나 발로 살짝 앞에 봐볼게. 돌아가고.
네.
<clears throat>
어?
안 쉰 것 같긴 한데.
사실 우리 뒤통수를 조심해야 돼.
맞아. 근데 이게 루트가 쟤네가 돌아 나온 걸 수도 있어. 모르지.
아.
그 밀어낸 애들이 돌아 나온 것 같긴 해. 그 두 명 남은 애들 말고.
응. 얘는 차가 없거든.
오.
엥?
자기장 나쁘지 않네.
오, 나쁘지 않다, 진짜.
너무 무서운걸?
어떻게 할래? 거길 다시 쓸까 아니면 여길로 여길로 내릴래? 거길 쓰는 게 낫, 낫지?
아, 네. 위, 뒤에서부터 조금 닦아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서.
나 연막 여섯 개.
어, 저는 연막은 하나.
줄게, 그럼.
Yes.
두 개 줄게.
감사합니다.
또이. 이거 씨 국산사 새끼들 다시 들어온 거 아니야?
그럴 수
그, 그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있어.
새끼들 사람 죽어갖고 다. 집은 없나 보다.
어? 차 사운드 아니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구나.
오토바이 사운드 아니었나? 아, 못 들었나 보다.
발로 사운드가 확실히 엄청 더 크긴 하다.
네. 그러니까 얘네가 막 사운드 족같이 만들었다고 하는 게 사운드가 공평해야 된다고 그딴 식으로 만들었대요. 근데 누가 봐도 발로란트 사운드가 공평하지 않아.
<laughs>
네.
이쪽으로는 나오는 거 없다.
공평한 건 뭐냐면 사브를 쓴 애는 사브를 쓴 값의 사운드를 들어야 된다 이 말이야.
아, 맞.
돈 쓰면 도, 돈 써라.
그렇지. 너의 노력에 맞는 <laughs> 결과를 주겠다.
그 말도 일리가 있다.
내 쪽으로는 이쪽으로는 안 없다 여기 왜.
아, 이쪽도.
있어봐야 이, 뭐 이쪽 어디 원절이 있겠는데?
아, 확실히 천구백이십 다시 쓰니까 디엠알은 좀 더, 디엠알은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
잘 보이죠? 어.
보이는 것도 진짜 확실히 엄청 잘 보이고.
형, 그래서 제가 일팔이공을 써요.
<laughs>
<laughs> 일칠이공과 일구이공의 그 사이.
대단하다. 그걸 또 균형을 잡아.
일팔이공.
아, 진짜 써봐요.
근본 없는 해상도긴 한데.
아니, <laughs> 써보라니까. 자기장 많이 뛰었다.
여기? 있다. 여기 가도 여기서 맞, 맞나 이거?
있다고요?
삼 번에서 맞나? 이거? 여기, 여기서 맞나? 웨이에서?
아, 안 보일걸요?
한번 개 맞을 텐데.
어, 그,
이거 그 맵이잖아.
그러니까 여, 이게, 이게 여기 삼 번 딱 이렇게 가면은 여기서는 아마 안 맞을 걸로 알고는 있긴 하거든?
이거 그 맵 아니에요? 그 아케이드 맵?
어, 맞아. 거기야.
어, 아케이드 맵이잖아.
맞아.
이렇게 잘리는 맵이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안 맞는다고 생각. 가시죠. 좀만 움직여보자. 여기 끝, 여기까지만 가보자. 일 번.
하긴, 하긴.
근데 얘네 차 나간 소리가 없긴 했어.
개무섭다. 개무섭다.
쓸 수 있으면 여기 쓰면 좋긴 하겠는데.
이게 차가 있으면은 한번 가보겠는데, 두 대면은 일단 창고 교전 중이고.
한번 창고.
딱 삼 번인데.
아, 차 온다.
오른쪽에 차.
이쪽 도로.
여기서 나온다.
아, 확인.
형이 쪽, 형, 형 쪽 지나가겠다 이거. 친다 이거.
내 앞에 확인. 어, 기영이 니야, 너랑 내 사이.
예.
보내?
보내야 돼, 보내야 돼.
세웠어, 세웠어, 세웠어.
섰어. 섰어.
쏴도 돼요. 쏴도 돼요.
아.
지금 이렇게 있어. 풀 스쿼드임, 풀 스쿼드.
아, 쏠걸, 씨발, 밑에 있는데. 밑에 쏠걸.
간다.
아, 얘네가 일로 가는데 그럼?
어, 여기 갈 것 같은데?
조진 것 같은데.
간다. 갔다.
아, 우리는 넘어가면 돼, 넘어.
<laughs>
차, 차도 지금 없는데?
여기 딱 세움.
형 차 잠김.
가실까요? 예, 와, 와야 돼요.
boosting하고 출발해야겠는데.
아, 어, 제가, 제가 운전할까요?
네.
아, 엎드릴 생각해야 돼요.
차, 차 많이 들어온다. 차 많이 들어온다.
차 많이, 차 많다 이거?
이거? 차라리 저 파란 쪽에 붙이는 게.
여기.
어. 이 층, 이 층 에스알.
한 번, 한 번만.
어, 살아났어. 쭉쭉 들어와야 돼. 쭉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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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laughs>
형, 저쪽 집 우리 쏜 데 있잖아요. 삼백 방향. 그쪽은 연막으로 가릴 생각해야 천천히 하나씩 쏘면서.
확인했어. 연막 일단 먼저 하나 피고서는 스킵할게.
아, 천천히. 아니면 이 차 뒤에 누워요.
아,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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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선 오면은 진짜 빡세지긴 하겠다. 근데.
이거 파란 거에는 버틸 수 없나?
어, 앞에 여기, 여기까지 가면은, 이 번, 삼 번까지 가면은 가, 버틸 수 있...
있다.
아마 한, 한 명만 쓸 수 있어. 어, 수류탄 하나
퍽퍽퍽퍽!
있어, 있어. 파란색 뒤에 있어.
들어왔나 보다.
형, 끝까지 전진하려고 해봐요. 잡았다. 가자, 가자.
나 피 한 번만 감고 갈게. 아. 앞에, 앞에!
건너, 건너.
뭐, 아, 씨발, 오토바이잖아. <laughs> 둘인 줄 알았네. 아.
어, 좋다, 이거.
와봐요, 와봐.
뒤로 가야 돼. 내가 뒤로 가야 돼.
연, 에, 연막 있어요?
연막 있어.
시체에서 연막 긁어.
하나, 하나 뿌렸어. 하나 뿌렸어.
어, 잠깐만.
야, 이초 따라고 뭐해?
아, 당황했어.
정신 차려.
어, 정신, 정신.
우각 조심해, 저기, 아까. 얘네.
아니, 뭐 됐어?
삼 번.
여기가 아니네. 여기네. 아직 안 써도 되지? 아, 안다, 안다.
삼 번, 삼, 아, 머리다, 머리.
안다. 그냥 왼쪽 조심하고.
여기다, 여기.
바로 앞에.
삼 번.
양쪽을 벌렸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연막 계속 몇 개 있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만 쓰고 안 각, 각을 안 주면 되잖아, 둘이서.
아, 자, 다섯 개 있어요. 천천히 해도 돼.
너무 다 쓰는데? 야, 아니. <laughs> 이
<laughs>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는 가려야 될 거.
어차피 이거 자기장 다
이거 다 긁은 건가?
이거 이 요, 요각만 가리면 돼. 그래서 위에서, 위에서 찍는 거랑. <laughs>
아,
그래서 이 번만 가리고 이 번은 싸워야 돼 그냥. 자기장 꺼진다. 연막 꺼져 이제.
형이 개처 맞은데 누구한테 맞은 거야? <laughs>
아, 씨발.
형 언덕한테 맞은
머리 맞았어.
여긴 거 아니야 여기?
뒤통수인가?
엄청 아니 총소리가 왜 이렇게 들리는 거야 도대체?
아 이거 여기 맞아서 그래.
아니 소, 쏘는 소리가 안 들리잖아. 소음 부스스야?
멀리서 쐈어, 여기. 아, 아, 가운- 앞에 여기. 웨이, 나 웨이 쪽에서 쏜 거 같은데?
아 그럼, 그럼 이쪽인가 보다. 어 거기 각이 여기밖에 없어. 요런데.
야, 폭 던지겠다, 이거야. 여기, 여기까지 붙였다, 삼 번.
보고 있다. 머리 있어요? 하나 더 있지 않냐?
아 내가 다 긁긴 했어.
아 거기 있네. 거기 있네. 아 그거 다 긁은 거라고?
긁긴 했어. 했는데 아, 없긴 해. 수류탄
그렇다는
아. 기절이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살리러 갔다, 여기 웨이에서, 핑에서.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어차피 싸울 수도 없어. 각이 개 크네.
아, 아, 씨발. 어, 아파.
응.
형,
존나 참았네, 진짜, 씨.
형 이거 포탑 좀 봐줄 수 있어요? 아까 쏘던데.
어디 붙어?
아까 쏘던 쏘던데.
여기 앞에?
네.
야, 근데 이거, 어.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진짜 에미사구? 바퀴가 보이나 봐. 보였다.
아, 존나 싸네, 진짜. 야, 이번에, 이번엔 거쳤다. 이번에 사람 있어.
아. 아, 잘들 이거 일단 여기 엎드리세요. 어이구, 어이구, 씨. 엎드려, 여기, 여기 걸쳐서 엎드려. 대가리라도 피해.
어우, 안 보여.
카배 터트릴 터친다.
터친다.
빠져. 야 시원하게 날아가네. 야 그거 보여 기영아. 너 저...
나랑 같이 엎드려야 될걸, 여기.
형, 이거 포탑 좀 한번 봐주세요. 아까 쏘,
근데 야, 사 대 일이라서, 삼 대 일, 사 대 일이라서 빡세. 하나 대가리.
한 번 더 봐주세요.
아니 아싸리 붙여 그럼.
어, 한 번만 더.
수류탄 한번 던져야겠다 이거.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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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바로
빠져.
오이 오이.
너 뒤로 뒤로 너 그거 터져 죽어.
이 정도 괜찮잖아요. 어?
<laughs>
형, 형 봐주세요. 형, 사, 형 목숨에 내 목숨 달려.
세상에. <laughs>
<laughs> 형 봐주세요.
야야. 잠깐만, 잠깐만. 장전 좀. 잠깐 기다려. 아, 씨발. 존나 무서워.
피 한번 감고 해. 피 한번 감고 해. 피 한번 감고 해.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어, 어차피 어차피 뒤져. <laughs> 야야, 저 차 뭐야?
나 도핑.
왼쪽 형, 왼쪽 차.
아,
<laughs>
아, 이제 못 이겼다.
이건 어쩔 수 없어.
아, 고군, 고군분투 존나
형 앞으로 뛰어가는.
아니, 아니 아예 일로 붙이 일로 붙여야지
오래 썼다.
어, 그건 맞아.
양각을 만드는데 너가 정면으로 붙어버리면 양각이 아니잖아.
아, 아니, 얘네 안 때려주. 너무하다. 저 위에서.
뽀뽀 기자형. 아,
아.
아, 헤이.
아, 까비 왔는데.
아이.
아, 몇?
아, 저거 저렇게 오래 쏘는데 하나도 한 명도 안 건드리네, 씨발.
에이.